보니까 누가 어제 그 한국 놈이 한국을 때려요. 아니 서바람이 정신이 있나 없나. 1등 연맹이 외국인데 왜 한국을 왜 때려? 그럼 하여튼 이 이상한 새끼들 졸라 많아 이거. 아니 한국 애들밖에 없네 이 새끼 이거. 3등이네. 야, 저 게이지 빠지는 거 보이나? 여기 게이지 빠지는 거 보이나요? 엎어져서 터졌다. 나는 피해 본 게, 야, 야나 완전 그냥 박살 나쁜데. 코리아 군사들 간다. 한국 군사들. <clears throat> 임마가 대장이거든. 피가 겁나 늦게 빠진다 지금. 이기네. 에이 괜히 쫄았네. 25짜리 일본 맞네. 야, 끝났다. 야, 비 온다. 아, 불 붙었다. 불 붙었다. 야, 정말 게임 접는 거 아니야?
나리야 잠깐만. 야야 슬기야.
오, 센데?
야 센데 센데?
형 일단 뒤로 잠깐 뺄게요.
어?
뺄게요. 형 복귀 잠깐 해주세요.
뺀다고?
예, 예, 녹아요, 녹아.
안녕하세요 여러분, 난닝구입니다. 자 여러분들, 아우 벌써 여러분들 8월달입니다. 엄청 덥죠? 난닝구 따라서 절대로 과금하시면 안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기프트 10만원 10분에게 드리겠습니다. 댓글 구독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. 야, 너 또 저 해보니까 어떻노?
재밌는데 형님?
재밌어? 어떤 점이 재밌는데?
그래픽이 일단은 되게 정결하고 깔끔해요 형님. 그리고 과금이 그렇게 많이 지금 뭐 들어가는 게 없어요 형님. 아 형님은 많죠. 아, 제 기준으로는요 형님. 형님은 많이 들어가실 거예요.
게임을 한번 더 가볼게. 너 레벨 얼마고 얼마 썼노?
저요? 저 한 2만 원 썼습니다 형님.
새끼 BJ 기본 자세가 안 돼가 있네.
<laughs> 아니. <laughs>
그랜드크로스 에이지 오브 타이탄입니다. 자, 그리고 자기 얼굴을 이렇게 박을 수 있습니다. 내 같은 경우에는 미리 혈맹 때문에 미리 빨리 키워왔습니다. 이렇게 <clears throat> 사진 이렇게 이제 외국 애들이 아무래도 많기 때문에 퀘스트 있잖아. 왼쪽에 두루마리 보이죠? 두루마리 저 버튼만 계속 누르면 퀘스트 진행이 계속됩니다. 그래서 요것만 하다 보면 혈맹 가입할 수 있는 9장까지 넘어갑니다. 여러분들 한 30분 정도 이래 걸려. 나도 조금 전에 만들었다. 일단은 이제 중요할 게 여러분들 패스 요런 거는 기본적으로 사야 됩니다. 요런 것들은 그래야 레벨이 올라갈수록 여러분들 이 보상들은 진짜 어마어마합니다. 15,000원 정도는 아무래도 투자하는 게 여러분들
아우 패스는 무조건 사줘야죠 형님.
패스는 무조건 사야 된대 여러분들.
아우.
전투력 얼마고?
저 16만 7천입니다.
2만원 썼는데 16만까지 가더나. 야, 뭐 가격면에서는 괜찮네. 자기가 이제 시간만 노력하면. 애들 채팅 졸라 하잖아. 요거 번역됩니다. 버튼 누르면.
번역이 되네?
야, 서바로마 코리아 넘버원 스트리머 난닝구. 이 서버는 내 것이다. 알았나? 얼굴 안 보이나? 사진? 지금 여기가 내 땅이거든. 관문 바짝 여기. 자, 일쪽으로 오시면 됩니다. 여러분들 내가 성주입니다. 여기로 따라오시면 돼요. 자, 공격 한번 할게 여러분. 고 스킬 한번 써줄게. 일로 와봐라.
이게 영주 스킬이다. 영주 스킬. 다른 류의 SG 장르하고는 좀 달라. 그래픽이나 이런 것들이 좀 달라요. 야가 범인데 30레벨 30레벨 내가 요렇게 키웠거든. 야 만렙 때문에 혼자서 우와 300. 야 재능을 야는 어디 기마병으로 찍어야 되겠지. 공성으로 찍어야 되나?
그 알아본 거는 기마병이긴 했는데.
43개. 40. 이건 어차피 초기화가 돼가지고 괜찮다 여러분. 이게 월드맵인데 봐라. 여기가 우리 팀이야 여러분. 와,
와, 맵 겁나 커.
땅 장난 아니지. 나중에 사람 색깔별로 있으니까 찾으면 되거든.
아니 진짜 큰데 맵이?
야,
와. <laughs>
이런 거 학술의 신당 뭐 이런 것도 나중에 다 먹어야 된다. 공성하고 뭐 시간하고 이런 성 먹는 게 있다 단계별로.
아,
지금 일단은 뭐 아무것도 안 하고 1560입니다 여러분들.
그러네요.
뭐 1등 하는 건 아무것도 아니고. 서바람이 임마 좀 달리네 이것들. 이게 홍콩, 대만 둘 중에 하나인 것 같은데 중국은 아닌 것 같은데. 18번 서버로 새롭게 시작하는 분들은 18번 서버 와서 신라입니다. 신라. 이거 지금 선물도 봐라. 이거 27개 이거 전부 다 연맹원분들이 결제해가지고 주는 거야. 가입신사. 야 잠깐만 있어봐. 16,000. 야 이보야. 야! 진짜 혈맹이 이거 연맹 박살난다 이거. 근데 어느 정도는 여러분들 좀 따라가야죠. 서바로마 내만 쓰잖아. 돈 좀 써라. 돈 좀 써라. 야 전투 한번 해보자. 잠깐만.
네, 워라일탑.
26층 한번 때려볼게. 됐어. 준비 완료. 고. 무조건 박살낸다. 야 봐라. 아무것도 못하지. 만피요. 야 이거 잠깐만 내가 깰 것 같은데. 좀 몹이 좀 빡시빡시다 위에니까. 이 정도는 내가 이길 것 같아. 와, 저 부대가 계속 오노. 새끼 안 보이던데 저거. 범이 세긴 겁나 세다 야.
네, 범이 저희 메인 캐릭이라
야 겁나 세다. 자 3부대 전지 뽀사프라. 우와. 와, 그럼 요 세 개가 그냥 깨버리는데? 이거 컨텐츠가 많아가 엄청 재밌다. 뭐 성을 부수고 이런 것도 있지만은
그게 있습니다. 여기 지금 여기는 유마가 없는 게 여기 남자 캐릭터밖에 못 들어옵니다.
자 보호막 한번 해줄게. 요쪽 라인에 자 보호막. 자 요거 한번 깔아주고. 자 말 달린다 말 달린다 말 달린다. 말로 밟아뿌라. 아 밟아뿌라. 자 한 마리 끝. 또 이런 것도 전략적인 거 내가 겁나 좋아하거든 여러분. 요 스킬들은 한번 쓰면 못 쓰기 때문에 잘 해서 써야 됩니다. 달려와. 끝났다. 이겼다 이겼다. 야 만피다 범은. 야 이거 28층. 야 32 마지막이네. 깰 수 있나?
네.
와 이거 뭐야, 병사 몇 명이야 이것들. 뭐 하는 거야 임마.
야, 밑에 영웅 임마 이거 피 졸라 잘 빠지네. 저 만피로 된 거 그런 거 넌 알았지? 저 위로. 와, 이거 대박이네 게임. 내가 잘하는 건지. 저마부터 부숴야 된다. 대포 먼저 터잡아야 돼. 저 피 쭉 빠질걸. 와, 우와, 왼쪽 보세요. 왼쪽 보세요. 오, 이게 무슨 얼음의 던전도 있고 뭐 여러 던전이 있더라고. 누가 내한테 정찰했네?
아, 정찰했네.
<laughs> 하하, 나 씨발. 네가 나를 정찰했어? 왜 정찰하는 거야? 겁나 멀리서.
진짜 멀리서 거의 200km인데요.
새끼 오는 데만 2시간 걸린 것 같은데. 자, 여러분들 오늘도 재밌게 했습니다. 내 거 왜 이래? 성이 불나는.
그게 아니라 제가 어제 겨울에서 그 바꿨습니다. 그 성마다 효과가 있어가지고.
아이, 서바람아 놀래라. 바꾼 바꿨다고 이야기해라. 누가 공격한 줄 알았나? 아니, 누가 <laughs> 공격한 줄 알았어. 이거 넷마블 신작 여러분들 그랜드크로스 에이지 오브 타이탄. 보니까 누가 어제 그 한국 놈이 한국을 때려요. 아니, 서바람이 정신이 있나 없나? 아니, 외국 애들 때리도 모자랄 판에 1등 연맹이 외국인데 왜 한국을 왜 때려? 그럼 하여튼 이 새끼들 졸라 많아 이거. 요런 SLG 장르가 애들 다 파괴돼서 복구비만 막 한 10만 다이아 정도 막 이렇게 나올 정도로 거의 다 파괴됐거든. 그마가 나는 안 때리고 내 때리면 서로 복구를 해야 되니까, 그러니까 조금 약한 애들을 겁나 때리는 거야. 좀 약한 애들을. 지금 여기 켜놨거든. 어디야? 좌표 한번 찍어봐라. 서바람이 금방지게 막. 아, 나 이 서바람 존나 부수고 싶네. 근데 여기에 또 애들이 있네. 요것들까지 상 묶어서 때려부고 싶네 진짜. 아니, 한국 애들밖에 없네 이 새끼 이거. 3등이네. 야, 전쟁하기 전에 타이탄부터 한번 가자. 깔끔하게. 겁나 멋진 거 하나 보여줄게. 로보트가 움직이는 건데 여러분. 야! 아, 그러니까 요 빨간 거 이 보스 잡는 거야. 오늘 빨리 잡겠는데. 녹여버린다. 녹여버려.
여러분들 공격! 아, 금방 잡는다. 잡았습니다, 형님.
벌써 끝났나?
네, 아유, 뭐 금방 끝나버리는데, 형님?
요 앞에 놈부터 싹 그냥 다 부숴. 치킨 할 필요도 그냥 공격부 눌러가 하면 때려보면 된다. 다 죽은 애가 때려야지. 가자. 뚜껑 닫아라 일본아. 우리도 당했다. 우리는 임마 한국한테 당했다. 한국인데. 저 게이지 빠지는 거 보이나? 여기 게이지 빠지는 거 보이나요? 화면에? 어? 이야, 정복하니까 패키지가 있던 분에 1+1이네. 저 게이지, 노란색 게이지가 다 밑에 내려가면 이거 성 그냥 부서진 겁니다. 부서져서 터졌다. 한번 보자. 전투 한번 볼까요? 나는 피해 본 게 그냥 없네. 18,500. 야, 야는 완전 그냥 박살 나쁜데. 겁나 빡시겠어. 그 다음에 요거야 밀페라 요쪽에 공격 다 하고 있다 여러분. 스킬은 이거 뭐 이거 쓸 필요도 없겠네.
금방 터져버린다. 금방 터지는데. 요 높은 놈 어디 있노? 이 서바람이
저기 위에 25레벨 있습니다 형님.
25짜리 성이 25라고. 이 새끼.
<laughs>
아니 저 전투력 뭐 저 뭐 얼마 되지도 일단 내 먼저 한번 때려볼게. 손실이 얼마나 큰가.
네 알겠습니다 형님.
코리아 군사들 간다. 한국 군사들. <clears throat> 임마가 대장이거든. 피가 겁나 늦게 빠진다 지금. 피가 겁나 늦게 빠져. 근데 피가 빠지긴 빠지네. 야 내가 이기겠는데. 손실은 둘 다 겁나 심할 거야. 이기네. 에이, 괜히 쫄았네. 25짜리 일본 맞네. 어쨌든 터졌잖아. 야, 자원도 내가 먹어가잖아. 맞지? 펑! 그래! 마이너스 14,000. 성이 없어져 붙노? 야, 끝났다. 이거 비 온다. 아, 불 붙었다. 불 붙었다. 확인해볼게. 와, 이번에 심할 것 같은데? 우와! 야, 정말 게임 접는 거 아니야? 12만 9천에다가, 야, 이거 복구하는데 정말 약탈을 316만 했는데? 야, 역시 기마병은 죽지가 않네. 들이
닝구 아재 한 번 더 공격해야 사망 뜰 건데.
죽는 거야. 가자. 야, 재밌는데 저는. 자원 약탈 아까 전에 많이 했다. 지금도 이제 많이 됐기다. 야, 그냥 녹아보네 이제. 전마가 군사가 피가 없으니까. 이러면서 이제 연습하는. 우와, 9300. 불이 더 커졌노. 네, 정말 62,000이네.
와 금덩이 많이 캐는데요 형님? 160만씩 주는데요? 나리야 잠깐만. 야야 슬기야.
오, 센데?
야 센데 센데?
왜, 너 어떻게 됐냐 밑에 어디 때리고 있노? 요 밑에.
형 일단 뒤로 잠깐 뺄게요.
어?
뺄게요. 형 복귀 잠깐 해주세요.
뺀다고?
예, 예, 녹아요, 녹아.
<laughs>
야 너 가면 야야야야 나도 녹아 나도 녹아 나도 녹아. <laughs> 야 뭐 샤베 뜨거.
야, 얼마 손실인데?
아.
한 15,000 죽었습니다.
15,000? 형이 복수해줄게.
형님 저희 마무리 지으시면 됩니다. 갈아놨어요 많이 형님.
약간 갈았거든. 컨트롤 A 때리가 또 때려. 때린다 또 때려. 때린다 또 때리기 전부이다. 야, 그러면 저 슬기 너는 저기 얼마 피해봤노?
지금 총 한 10만 정도 피해본 것 같습니다.
일단 불바다 만들었고요. 25짜리까지.
보호막 썼습니다 형님.
아, 야, 근데 어떻게 아니 터지고 보호막을 쓰냐고 일본아. 그 오늘 몬스터 하는 그마한테 복수하려고 했는데 다른 나라 쪽에 복수해가지고 그래도 됐네. 재밌네. 난 재밌어. 지금 이거는 안 늦었습니다. 오늘 게임을 해도 충분하게 올릴 수가 있습니다, 여러분들. 근데 처음에 아이디를 만들 때 서버가 랜덤으로 간대. 계정 안에 들어가서 저 설정 들어가서 18번 서버 선택해야 됩니다. 튜토리얼 끝내고 여러분. 스바로마 이 봐라 뜬다 안 가더라.